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창작한 공룡을 접어볼 건데요. 한번 접어볼게요. 자, 일단 준비물은 십오 센티미터 색종이 한 장입니다. 이렇게 멋진 공, 완성하면 이렇게 멋진 공룡 완성됩니다. 그리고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었다 펴주세요. 가로 세로 대각선을 쉽게 접었다 펴는 방법은 일단 이렇게 사각형으로 반으로 접은 다음에 한 번 더 접고, 그리고 이렇게 펼치면 여기에 보조선이 있는데 이때 이 여기 닫힌 부분이 가운데 선에 맞도록 접었다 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접었다 펴셨으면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접었다 펴주셨으면 펼쳐집니다. 그러면 이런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핀 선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선 그대로 사각주머니를 만들어 주실 건데요. 먼저 여기에 이렇게 접고 사각주머니 모-, 사각형 모양으로 모아 접으면 됩니다. 일단 여기부터 자, 이렇게 사각주머니를 이렇게 만들어 주셨으면 마름모 모양으로 위로 펼쳐 눌러 접을 건데요. 일단 가운데 보조선에 맞도록 접었다 펴줍니다. 그러면 이런 선이 나오는데요. 이 선을 따라서 자, 일단 안쪽을 이렇게 펼치면 이런 선들이 나오거든요. 밖에서 보면 이런 선이 나옵니다. 그래서 쉽게 하는 방법은 이렇게 위로 펼쳐 눌러주지 않아도 되고 그대로 선대로 안으로 넣어 접어 주시면 됩니다. 자, 한쪽은 넣어 접었고요. 반대쪽도 넣어 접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제가 안으로 이렇게 넣어 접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위로 올려주면 이렇게 마름모 모양으로 되는데요. 반대쪽은 안 해줘, 안 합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렇게 틈이 생기는데 이 틈, 이 틈 사이로 선을 넣어서 위로 벌려 접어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최대한 많이 벌려 접어줍니다. 이때 이 모서리에, 모서리가 찢어지지 않도록 반대쪽도 해줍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해주셨으면 자, 공룡, 공룡의, 공룡의 이곳이 다리가 되고 여기가 꼬리가 되고 이곳이 얼굴이 됩니다. 자, 이렇게 했죠? 그러면 이거를 펼치고 안으로 넣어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안으로 넣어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셨으면 뒤집어서 이 점이 이곳에 맞도록 접었다 펴줍니다. 이때 이쪽에 이때 이 끝이 이렇게 조금 튀어나올 수 있는데 그러면 여기가 조금 덜 접혔다는 뜻이거든요. 이거를 이때는 이곳이 안 보이도록 더 벌려 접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다시 펴주고요. 그리고 반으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반으로 접었으면 이 선이 보이시죠? 이 선이 이 가장자리에 닿도록, 가장자리가 여기 이 선에 닿도록 접었다 펴줍니다.
자, 이렇게 접었다 펴주셨으면 밖으로 뒤집어 접기 할 건데요. 이 상태에서 여기 안에서 손으로 넣어준, 손을 넣어준 다음에 가운데를 뚝 눌러가지고 선대로 뒤집어 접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가, 여기가 뒷다리가 될 거고 여기가 앞다리입니다. 여기는 꼬리고요. 자, 이제 머리를 밖으로 뒤집어 접어줄 건데요. 여기서 찢어지기 쉽기 때문에 조금씩 펼쳐서 뒤집어 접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머리가 완성되고요. 이때 머리 크기가 너무 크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면 귀여움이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줄였습니다. 음, 이제 뒷다리를 접어줄 건데요. 이때 자세히 봐야 할 점이 자, 자세히 봐야 할 점이 이 틈이 조금 남아야 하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때 이게 이 앞으로 이게 앞으로 이렇게 갈 수 있거든요. 그 제가 이렇게 손가락으로 만지고 있는 데를 꼭 누르면서 적당량 남기고 접어줍니다. 아직도 누르고 있어요, 제가. 네.
자, 이렇게 접고 나면 여기는 그대로 고정되어 있고, 근데 이때 이 안쪽으로 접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틈이 여기에 조금 남아있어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뒷다리가 완성되진 않았거든요. 자, 이, 이 뒷다리를 안으로 넣어 접어줄 겁니다. 자, 이렇게 펼쳐주시고, 일단 한쪽을 하기 위해서는 한쪽만 펼쳐주시고, 여기 선이 있는데, 여기 선이 있는데, 선이 있습니다. 위쪽을 이렇게 펼쳐주면서 선대로 접어주면서 위쪽을 펼치고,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가운데에 선을 따라서 접어줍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 가장자리가 여기에 닿도록 맞추고, 이 가장자리가 여기에 닿도록 접으면 한쪽 다리는 끝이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발을 펼쳐주고 여기 보이는 선대로 접어준 다음 선, 이 선대로 옆으로 접어주고 가장자리와 가장자리가 맞도록 접어주면 뒷다리는 완성이고요. 이따, 뒷다리는 거의 완성이 됐는데요. 뒷다리를 이 남은 부분이 있는데 이 남은 부분을 이 여기가 남아있는데 남은 부분을 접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펼치고, 그러면 이거를 펼쳤을 때 이런 선이 나오는데 이 선을 따라 접으면 이상하게 나와서 이 선이 이 선에 맞, 이 선에 맞도록 접어주고, 그리고 남은 이 선이 있는데 선대로 이렇게 접었으면 한쪽 뒷다리는 완성이고요. 반대쪽 다리도 접어주면 되는데 그럼 이제 점점 보이기 시작하죠. 공룡의 형태가 점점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머리가 있는데 이 머리를 안으로 넣어 접어줍니다. 그럼 머리는 완성되었고요.
그리고 앞다리를 접어줄 건데 자세히 보면 앞다리가 이렇게 갈라져 있습니다. 이 앞다리를 제 일단 이 앞, 이 뒷다리를 위로 이렇게 살살 남, 넘겨보면 이 틈이 나오는데 이 틈 사이로 앞다리를 올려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올려 접어줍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내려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대칭 되도록 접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는데요. 이 사이 틈을 이렇게 벌려주면 되는데 이제 이 사이 틈을 벌려서 펼쳐 눌러접기 할 건데요. 이 선 보이시죠? 선대로 펼쳐 눌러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좀 확대해 드릴게요. 이게 좀 안 보일 수도 있어서. 자, 확대를 해 보여주시자면 여기 이렇게 선대로 저절로 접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펼쳐 눌러 접어줍니다. 그러면 앞다리, 한쪽 앞다리는 완성됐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앞다리를 만들어줍니다.
자, 다시 원 상태로 돌아갈게요. 이렇게. 앞다리가 좀 작아서 제가 확대해드렸습니다. 뒷다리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안으로 넣어 접어주시고 반대쪽도 대칭이 되도록 반대로 넣어 접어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되거든요. 이거를 최대한 많이 한 번 더 안으로 넣어 접어줍니다. 그러면 이제 꼬리만 지그재그로 접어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벌려서 이 세모 모양이 있는데 세모 모양을 안쪽으로 접어주고 이렇게 안으로 접어주고 그리고 계단 접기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했으면 등을 다듬어줍니다. 입체감을 조금 표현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손가락으로 눌러서 입체감을 표현해주면 끝입니다. 안녕. 다음에 또 재미있는 종이접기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